안 돌아가네. 왜 안 돌아가지? 밤바다를 즐기러 많이 오셨네. 여기는 저도 속초해수욕장. 어, 많이 오셨어요. 아, 저기 속초시 행정지원센터가 여기 생겼구나. 음, 저기는 외옹치. 어, 조형물도 많이 생겼네. 조형물도 많이 생겼네요. 아이고, 애기들 봐라. 조형물도 많이 생기고, 골 돌고래도 있고. 난 추운데. 솔밭길, 음, 솔밭길. 힐링되는 공간. 솔밭길. 오늘 속초, 속초시 이게 속초 해수욕장 개장한다고, 개장식 한다고 해서 지금 글로 가고 있어요. 와, 많은 분들이 다 속초 시민이시겠지? 네, 이렇게 조형물도 있고, 와, 고래 고래. 아, 파도 소리 좋다. 나니까 이런 거 보여주는 거요. 음, 저기 인어, 인어 아가씨가 저 있네. 어디? 음, 운동하시네. 저기 멀리서 이렇게 하지? 저기서 하면 좋은데. 오늘 어, 신승태 씨가 속초항 뱃머리에서 부르시는 신승태, 아, 속초 아들이니까 온답니다. 제가 혹시나 골반 댄스, 그 시장에서 췄던 골반 댄스, 댄스를 출가하고 왔는데 과연 출런지 봐야 되겠습니다. 그분은 오실라면 금방물이 나타나겠죠? 어, 파라솔 대여 물품 대여하는 거, 이것도 꽤 비싸더라고요. 그지? 아, 또 음악이 나.
푸르름과 청정바다, 동해바다의 신선함이 녹아있는 참바다 호수 온천이 자리하고 있는 천혜관광도시, 전국 제일의 관광도시 속초에서 관광도시의 중심인 우리 속초해수욕장 개장식을 오늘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속초해수욕장 개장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개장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참석하신 우리 주요 내빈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공이사 년 하반기 속초시의회 부의장으로 선출되신 이명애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의장님은 지갑을 좀 열어달라는 그런 부탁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지갑에서 돈 좀 꺼내줬습니다.
자리에서 식사를 하는 게 너무 홍보를 좀 해주십사 부탁 말씀드리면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속초시 유명해 들이 웃으시는 것 중에 하나가 해수욕장이라는 발음보다는 해수욕장이라는 발음을 써요. 예, 그래서 타 지역에서 오신 분과 저희 속초 지역 분들을 가장 구분하는 쉬운 방법은 해수욕장 어디예요? 이렇게 하면 저희 동네 분들입니다. 네. 어, 이,
짜니 레오.
아, 이럴 때 센스 있는 속초 시민들, 문화를 사랑하는 속초 시민들, 그리고 의식이 높은 속초 시민분들은 손을 살짝 내리는 센스를 갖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볼 만큼 받고 알 만큼 알기 때문에 타 지역에서 오신 분들 중에서 타 지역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저기 양양, 뭐 고성 이런 분들도 <laughs> 빼고 아, 타 지역 우리 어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에서 오셨어요? 어, 굉장히 굉장히 예, 뭐라고요? 짠이와래요. 어머니 끝났대요. 여기서 벌써 얘기해버렸네. 아, 저기 야, 원래 그 맞추면 정답 뭘 좀 드리려고 그랬는데. 예. 시장님이 지갑에 주머니 손 딱 넣었는데 <laughs> 여기서 얘기하시는 분 신승태 팬클럽. 예, 아주 깔끔합니다. 네, 규칙을 완전히 어기면서 이렇게 좋아요. 어, 잠시 후에 그 공연할 때도 그런 <laughs> 모습 한번 좀 기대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짜리와 레오라니, 레오가 아니고 레요인데요. 아, 저희가 그 강원도 강원특별자치도 십팔 개 시군 캐릭터 인기대전이 있었어요. 아주 치열한 싸움이 붙었습니다. 강원도 전역에 십팔 개 시군을 몽창 통틀어서 그 중에 캐릭터들이 다 나왔어요. 뭐 어마어마한 캐릭터 나옵니다. 이순신 장군부터 시작해서, 아, 이건 아닙니다. 하여튼 캐릭터 그 중에서 몇 등 했을까요?
일 등.
자, 이것도 없던 걸로 할게요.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일 등 했던 캐릭터입니다. 저희 음, 바다와 산을 넘나드는 상상의 동물을 형상화한 캐릭터입니다. 굉장히 귀엽죠? 예, 어, 흡사 뭐 시장님과 비슷하다는 생각도 있고 좀 뭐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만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짜니와 레오 여러분들 그 많은 사랑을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서 짜니와 레오에서 조금이라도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아, 속초시청 홈페이지 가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면 길 가다 이렇게 아는 척도 좀 하시고요. 그리고 뭐.
무슨 소리예요? 지겹기는요. 우리 저 속초, 속초에 왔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오랜만에 속초에 왔습니다. 아이고 우리 시장님 안녕하세요. 어, 이쁜 옷을 입고 오셨네요. 저보다 더 이쁜 거 입고 오셨네. 나도 입고 꽃무늬를 입고 와볼걸. 아, 여러분 이렇게 오늘 아, 칠월 일일입니다. 그죠? 와, 우리 속초 해수욕장이 개장을 하는데요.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죄송해요 여러분, 여기다 막 놔둬가지고. 근데 춤추면서 노래해야 되니까 여기 잠깐 놔둘게요. 예, 예, 이따 가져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속초, 우리 속초 시민 여러분들, 다 시민 여러분들인가? 타지에서 오신 분들 계시죠? 우리 속초 시민 여러분들만 소리 질러 볼까요? 와, 그럼 우리 저기 밖에서 타지에서 오신 분들 소리 질러 볼까요? 우와, 더 많아요. 더 많아요. 감사합니다. 속초시 계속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계속 놀러와 주세요. 알겠죠? 네, 다음 곡은요.
정말 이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이 시간을 보낸다는 게 너무 행복한 공간입니다. 그렇지만 가을과 겨울이 되면 너무 황량해서 아무도 없는 이 해변가에 저는 빛과 소리를 통해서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빛.
해수욕장, 속초 해수욕장 개장을 선포합니다.
우리 속초시 화이팅입니다. 세계로 미래로 뻗어나가는 우리 속초시 화이팅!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